미지와 호수 드디어 자신의 방문을 열고 나왔어요. 모두 소리질러. 방문을 열고 나가지 못할까봐 문을 닫지 못하는 미지와 본인이 짐이 될까봐 평생을 홀로서기 해온 호수는 상월과 분홍의 완벽한 카운셀러 덕분에 알을 깨고 나와 한 단계 성장한 미지와 호수입니다. 미래는 퇴사 후 두손리로 내려와 딸기밭을 물려받습니다. 저는 세진과의 멋진 미국 생활을 하길 바랬지만 자신의 뿌리에 남기로 결정한 미래. 실망한 세진이지만 그녀를 존중하며 딸기밭을 맡기고 미국으로 떠납니다. 하, 너무 아쉽지만 이제 팝콘각 드가자고와 마지막 회 예고 가볼까요? 미래는 더 정답 같은 미국행보다는 틀리더라도 본인이 선택한 정답의 길을 가보기로 합니다. 우리 미래, 언제 이렇게 컸을까요? 당연히 미국 인턴행을 선택할 줄 알았던 세진. 그리고 미래와 미국에서 캠핑카 여행을 꿈꿨던 세진은 너무 아쉽지만 고지식한 미래 할아버지의 선택을 존중합니다. 정말 세진이 멋있지 않아요? 남에게 강요를 하지 않고 전적으로 선택을 지지해주는 사람이기에 미래가 세진에게만은 마음을 열고 솔직한 본인의 모습을 보여준 것 같아요. 미래야, 그냥 같이 미국으로 갔으면 안 되었니? 아쉽지만 두손리에 남아 딸기 농사를 하겠다는 선택이 더 미래다운 선택이라고 생각되긴 하네요. 세진이 떠나자마자 농약을 치는 미래. 새콤한 딸기보단 달콤한 딸기가 취향인 미래는 세진의 방식을 바로 버려버립니다. 농사도 한번 지어봤고 좋은 결과를 도출해내기 위한 유미래 농사꾼의 결정이었죠. 세진의 영향 덕분인지 용기가 생긴 미래는 엄마에게 힘들어 퇴사를 했다고 솔직하게 말하죠. 묵묵히 든던 옥희는 현재 내 그 자체로도 내 소원이 이루어졌다고 말하는 걸 보며 눈물이 광광 나더라고요. 저 포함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딸과 엄마들이 모두 위로받고 함께 눈물 흘렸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 내 모습 그대로를 인정하고 사랑하자고요. 여러분은 너무 귀하고 멋지고 사랑스러워요. 잊지 마세요. 그리고 미래에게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라는 엄마의 말 한마디는 미래의 자존감이 회복되고 스스로 결정한 일을 해도 되겠구나 하는 확신을 가졌을 것 같아요. 또 옥희도 엄마를 간병하며 평생 엄마를 미워하던 감정을 쏟아내는 모습을 보며 안 운 사람 있나요? 처음엔 옥희가 아프고 늙은 엄마한테 왜 저럴까? 싫어도 빈말이라도 하지라고 생각했는데요. 평생 엄마의 사랑을 기대하고 또 실망하고를 반복하고 살아오면서 굳어진 상처가 깊어 그런 것 같더라고요. 월순 할머니는 내 딸이 나처럼 맞고 살지 않는 강한 여자로 자라길 바래서 옥희에게 모질게 대하셨던 것 같아요. 할머니의 바람대로 옥희는 강한 여자로 성장하긴 했지만 옥희의 마음엔 구멍이 나 있었던 거죠. 하지만 미안해 옥희야 하는 순간 단단한 옥희의 마음이 녹습니다. 물론 한 번에 다 녹진 않겠죠. 그간의 세월이 있는데요. 월순이 천국으로 가기 전엔 서로를 이해하고 높은 벽을 허물었으면 좋겠어요. 미지의 서울을 본 우리도 잘못한 게 있으면 인정하고 사과할 줄 아는 사람이 되기로 해요. 드라마 보면서 자아성찰 많이 한 드라마는 미지의 서울이 처음일 거예요. 흐흐흐. 딸기밭 후임자가 빨리 구해진 덕분에 세진은 예정보다 빨리 미국으로 가게 되었죠. 미국에 간 세진은 뭐 날라다니죠. 자신이 탑을 찍었던 일인걸요. 세진은 바쁜 와중에도 미래가 투자 공부에 손 놓지 않도록 계속해서 자료도 공유하고 미래의 의견도 물어보며 그녀를 가만히 두지를 않습니다. 이 년 후 세진은 다시 미래 할아버지가 있는 딸기밭으로 돌아옵니다.
항상 마음 한구석에 노쇠한 할아버지의 딸기밭이 걸렸었는데 이젠 그곳엔 미래가 지키고 있으니 걱정이 아닌 든든한 마음으로 일에 모든 걸 쏟아 부술 수 있었죠. 미래의 내조 덕분에 자신의 커리어와 재산을 수십 배나 쌓고 온 세진, 이젠 두손리에서 농사지으며 미래와 귀염뽀짝 사랑을 이어갈 것 같아요. 행복해라 미래야 세진아. 이어서 호수와 미래의 이야기는 다음 편에서 할게요.